우리는 주일 밤에 그리고 주일 낮에 하나님께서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할 것인가를 하나님께 기도하는 가운데 특별히 추수감사주일이라고 하는 그런 주일을 맞이해서 하나님께 가장 중요한 믿음의 고백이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고백이었음을 오늘 다시 한번 말씀을 통해서 고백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멘.
누가 누구에게 무엇을 감사해야 할까? 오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창조와 구원의 역사를 힘입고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해야 한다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그런데 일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반복되어 나오는 말씀이 있죠. 단어가 있죠. 감사하라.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우리는 하나님께 무엇을 감사해야 할까요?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주일날 어떤 사람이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가? 지혜로운 마음을 가지고 있는 지혜로운 사람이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다. 이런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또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겸손한 사람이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다. 이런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정직한 마음을 가진 정직한 사람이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다. 이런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누구에게 감사해야 할까? 가장 가까운 우리의 이웃, 가장 가까운 가족, 그리고 부모, 자녀들에게 서로 감사해야 한다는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해야 한다. 이 부분부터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해야 하는데 무엇을 감사할 것인가? 오늘 일 절부터 반복해서 나오는 그런 말씀 가운데 하나님께 감사하라. 구체적인 그 내용을 말씀하고 있는데 크게 세 가지로 보면 이 본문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창조의 역사, 그리고 창조하시고 세상을 절대 주권을 가지고 섭리하시고 다스리시는 역사, 그리고 구원하시는 역사, 이것이 크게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해야 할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을 보자면 하나님께 감사하라. 무엇을요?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하나님께 감사하라. 하나님은 그 인자하심으로, 그 사랑하심으로 죄악된 세상에서 죄의 종노릇하며 저주와 어둠의 권세 아래 짓눌려서 비참하게 살아갈 수밖에 없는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 그 인자하심, 그 사랑과 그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우리를 죄에서 속량해 주시고 막다른 길에 있을 때에 길을 열어주시고 적들의 손에서 구원해 주시고 우리에게 도움과 방패가 되어 주시고 안전하게 인도하여 주시는 그 하나님, 시편 이십삼 편의 고백처럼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하나님은 비천한 곳에서 우리를 구원해 내시고 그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광대한가를 우리에게 고백하게 하시는, 우리에게 생각하게 하시는 그 말씀, 하나님의 긍휼하심, 하나님의 무한하신 그 은혜와 사랑, 이것을 우리가 깨닫기만 한다면 우리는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 말씀처럼 그런즉 너희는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어떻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까요? 감사. 그러니까 고린도전서 전서 십 장 삼십일 절 말씀을 다시 언급하자면 너희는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께 감사하라. 이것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길이라는 말씀입니다. 어떻게 하면 될까요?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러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여 주시리라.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어떻게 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하나님의 의를 구할 수 있을까요? 더 큰 감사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고 더 큰 감사로 하나님의 의를 이루시면 됩니다. 더 큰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될까요? 먹든지 마시든지 더 하나님께 감사하고 더 크게 하나님께 감사하고. 우리 교회는 참으로 올해 너무 가슴 아픈 그런 일들이 있었지만 그것을 통해서 정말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특별히 저번에도 언급한 것처럼 육신의 큰 질병을 통해서 사도 바울이 고백한 것처럼 우리 가운데도 하나님께 더 큰 감사와 더 큰 영광을 올려드리기 위해서 몸부림치는 그런 모습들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능력이십니다. 오늘 성경은 하나님의 그 크신 능력으로 세상을 창조하셨고 하나님의 그 크신 능력으로 온 세상을 다스리시고 하나님의 그 크신 능력으로 온 세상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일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반복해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역사에 있어서 자신의 능력과 영광을 나타내셨습니다. 출애굽과 홍해를 건너는 일, 광야에 있어서의 하나님의 인도와 보호, 가나안에 가는 도중에 반항하는 왕들, 바벨론에 포로된 백성을 해방하신 일 등을 언급하면서 이것을 감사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뿐이 아닙니다. 모든 육체에게 먹을 것을 주신 은혜로우신 하늘의 하나님께 감사하라. 오늘 일 절에 보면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마지막 절에 하늘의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오늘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이스라엘의 역사는 애굽에서 구원하시는 출애굽의 역사, 또 바벨론의 포로 생활에서의 구원하시는 실로 구원의 역사를 말씀합니다. 어떤 경우든 구원과 관련된, 관련된 역사입니다. 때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흥하기도 하고 때로는 망하기도 하였지만 결국은 하나님의 구원 역사와 그 열심을 드러내신 것을 오늘 성경은 증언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감사하고 감사해야 한다. 대대로 자자손손 감사해야 한다. 이것을 말씀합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요? 하나님은 신명기 오 장 십 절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약속하십니다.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이것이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하나님의 뜻입니다. 이것을 바로 알면 우리가 어찌 감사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언제, 누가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을까요? 시편 백이십팔 편 일 절에 보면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네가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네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사 절에 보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이같이 복을 얻으리로다. 오늘 우리가 이곳에 모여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시편 백이십팔 편에서 복 있는 자에 대해서 말씀하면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가 복 있는 자다. 우리가 지금 하나님께 예배드리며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는 복 있는 자의 모습입니다. 이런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 약속하십니다. 네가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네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네게 복을 주실지어다. 너는 평생에 예루살렘의 번영을 보며 네 자식의 자식을 볼지어다. 이스라엘에게 평강이 있을지로다. 주일 밤에 우리는 한 손에 수고 한 손에 평안이라고 하는 그런 말씀을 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늘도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는 그 수고를 허락해 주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평안을 우리에게 주시기를 원하는 그런 마음으로, 그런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와왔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으니 예수 그 이름으로 우리를 구원하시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으니 임마누엘 그 이름으로 우리에게 이루실 것입니다.
예수 그 이름, 임마누엘 그 이름은 우리에게 영원한 소망과 기쁨입니다. 오늘 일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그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예수 그 이름을 통해서, 임마누엘 그 이름을 통해서 오늘 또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기쁨입니다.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그 이름에 걸맞는 그런 은혜와 복을 우리에게 주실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마다 구원을 얻으리라 약속하셨습니다. 그 약속의 말씀이 오늘 우리들에게 동일하게 믿음으로 고백되어지기를 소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올해도 그러셨겠지만 앞으로도 더 간절하게, 더 강하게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십시다. 임마누엘 그 이름을 부르십시다. 예수님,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켜 주셨던 것처럼 우리를 죄에서 해방시켜 주시고 어떤 질병과 어떤 공격으로부터도 우리의 방패 되시고 우리의 도움 되셔서 우리를 반드시 구원에 이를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해 주옵소서. 오늘까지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기쁨을 이루시옵소서. 오늘 우리에게는 예수님의 몸된 교회라고 하는, 예수님의 제자된 거룩한 예배자라고 하는 그 놀라운 감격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는 구원의 역사의 열쇠라고 할 수 있는 그 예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 말씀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하나님께 아멘으로 받고 있습니다. 시편 백오십 편 육 절 말씀처럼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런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받으실 텐데 좀 더 구체적으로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해야 할까? 네 가지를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의 뜻을 아는 지식과 지혜를 얻음으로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이 중요합니까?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이 영생을 얻는 길과 직결됩니다. 그러기에 요한계시록 일 장 삼 절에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가까이 하십시다. 말씀을 가까이 하십시다. 말씀과 기도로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받으십니다. 어떤 마음일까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해야 합니다. 오늘 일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고백하는 게 뭐죠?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고백합니다. 어떤 마음이겠어요? 감사한 마음이죠. 두 번째는 우리의 죄를 회개하며 감사해야 합니다.
죄를 회개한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일입니다. 왜죠? 구원받을 수 있는 유일한 길, 바로 죄로부터 해방되는 겁니다. 어떻게 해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정말로 하나님께 감사한다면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가로막는 이 죄 문제를 반드시 해결해야 합니다. 어떻게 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회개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어떤 마음으로 하나님께 감사해야 할까요? 결단해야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죄를 고백했다면, 하나님의 뜻을 알았다면 그 하나님의 뜻에 순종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나를 따르라. 그렇습니다. 예수님을 따라가는 겁니다. 언제까지요? 끝까지. 그리고 우리는 말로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습니다. 시편 백오십 편 육 절, 호흡이 있는 자마다 하나님께 감사하라, 찬양하라. 우리가 구원받는 것에 있어서 두 가지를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잖아요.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마음과 입술의 고백이 중요한 거죠. 찬송가 이십삼 장에 만 입이 내게 있으면 그 입 다 가지고 내 구주 주신 은총을 늘 감사하며 찬송하며 살겠습니다. 제가 인생을 살면서 목회하면서 가장 감격적인 두 간증을 들었던 내용 가운데 한 분은 영광에서 선배 목사님이 한 번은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이게 목회자들 모여서 회의하는데 회의를 마치고 그 목사님이 간증을 하시는데, 내가 저번 주에 광주에를 한번 일이 있어서 갔다 왔는데 광주에 이제 터미널에서 내려가지고 택시를 탔는데 택시 기사님에게 그냥 몇 마디 안 했대요. 그냥 감사합니다 뭐 이런 얘기를 몇 마디 했대요. 그랬더니 택시 기사님이 목적지 가서 이렇게 내리기 전에 혹시 목사님이신가요? 너도 목사냐 그게 아니고 너무 그 몇 마디 했을 뿐인데 이 목사님의 말과 태도에 대해서 감동받고 존경하는 마음으로 혹시 목사님이신가요? 역시 목사님은 저래야 돼. 이런 말을 들었다고. 이런 인정을 받았다고. 너무너무 행복하다고. 이런 고백을 하시더라고요. 또 하나는 청년회 때 같은 에, 교회는 아니었는데 직장에 다니는 그 청년이 한 번은 너무너무 자기가 행복하고 너무너무 감사하다고. 그래서 세속적인 생각을 했습니다. 어, 월급 올랐냐? <laughs> 아니면 승진했냐? 이렇게 물어봤는데 그거 아니라는 거예요. 그럼 뭐, 뭐가 그렇게 직장에 다니면서 뭐가 그렇게 감사하고 행복하냐 그랬더니 소위 말하면 사장님이, 그 사장님이 교회를 안 다닌대요. 교회에 대해서 좀 부정적이에요. 사장님이 이런 얘기를 했대요. 너 같으면 내가 교회 다니겠다. 너 같으면 내가 교회를 인정하겠다. 인정받았다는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으로 인정받았다는 거예요.
그걸 감사한다라고 고백하더라고요. 오늘 우리는 무엇을 가지고 하나님께 감사해야 할까? 내 마음으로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그 내용이 무엇입니까? 내 입술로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그 내용이 무엇입니까? 성경은 우리에게 범사에 감사라고 말씀합니다. 이게 감사하지 않을 수 있는 일이 없다는 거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또 마음으로 입술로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런데 이 모든 감사의 열매가 맺어지는 것은 우리의 삶을 통해서 감사의 열매가 맺어져야 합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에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천국에 들어가리라. 삶 속에서 감사의 열매가 맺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을 사람 됨됨이를 얘기할 때 지적인, 정적인, 의지적인 이 세 가지 부분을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고 마음을 다해서 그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입술의 고백이 있고, 그리고 삶으로 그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그토록 원하시는 천국에 들어가는 완전한 구원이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응답하시고 그리고 영광 받으시는 감사의 예배자의 삶, 감사하는 예배자의 삶. 그렇게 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는 어떤 약속을 하셨을까? 사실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가 감사하면 어떤 은혜와 복을 주실까? 이것은 논할 필요도 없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얼마나 더 좋은 것을 주시기를 원하십니까? 그런데 굳이 오늘 이 시간 한 번 더 고백하자면, 하나님은 감사하는 나라와 민족에게, 감사하는 교회와 가정에, 감사하는 사람에게 어떤 복을 주시는가? 첫째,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신다는 거예요. 마음과 생각이 중요합니까? 중요합니다. 너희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나느니라. 마음을 지키라. 마음을 지키라. 하나님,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십시오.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칠 절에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하나님의 평강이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예수님이 오셔서 우리 마음 가운데 오셔서 우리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십시오. 어떤 마음으로요? 예수님의 마음으로, 예수님의 생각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아멘.
우리가 예수님의 마음과 예수님의 생각을 가지고 살아간다면 우리의 마음 가운데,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평강이, 하나님의 평안이 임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성공을 약속하십니다. 승리를 약속하십니다. 다니엘이 하나님 앞에 감사합니다. 마음을 다해서 입술의 고백으로, 그리고 모든 삶 가운데 하루에 세 번씩 무릎을 꿇고 예루살렘을 향하여 창문을 열어놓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도저히 감사할 일이 아닌데 사도 바울이 사탄의 가시라고 표현할 수밖에 없었던 그 어마어마한 고통과 질병 앞에서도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었죠? 하나님의 뜻을 알았던 그 지식이 있었고, 그리고 마음이 있었고, 그리고 입술의 고백이 있었고, 실제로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뜻에 죽기까지 순종하겠다고 주님의 제자로서의 삶을 살아갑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약속하신 성공과 승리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입니다. 성경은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는 믿음의 복을 주셔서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시편 백삼십육 편의 말씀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우리 시편 백삼십육 편 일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한 번 더 이 모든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이 아니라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서, 그리고 앞으로 우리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이루시겠다고 약속하신 하나님의 비전이요, 하나님의 꿈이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의 내용입니다. 이 말씀을 우리에게 이루시겠다는 겁니다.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이루시겠다는 겁니다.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반드시 이루시겠다는 겁니다. 이런 믿음으로 이십육 절까지 한 번 더 읽고 기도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여러분이 일 절 읽고 제가 이 절 읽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여, 여호와께서 감사하라.
시작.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신들 중에 뛰어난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주들 중에 뛰어난 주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홀로 큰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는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지혜로 하늘을 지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땅을 물 위에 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큰 빛들을 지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해로 낮을 주관하게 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달과 별들로 밤을 주관하게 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애굽의 장자를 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이스라엘을 그들 중에서 인도하여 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강한 손과 펴신 팔로 인도하여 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홍해를 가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이스라엘을 그 가운데로 통과하게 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바로와 그의 군대를 홍해에 엎드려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그의 백성을 인도하여 광야를 통과하게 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큰 왕들을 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유명한 왕들을 죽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아모리의 왕 시혼을 죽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바산 왕 옥을 죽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그들의 땅을 기업으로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곧 그 종 이스라엘에게 기업으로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우리를 비천한 가운데서도 기억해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우리를 우리의 대적에게서 건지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모든 육체에게 먹을 것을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하늘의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아멘.
아멘.
하나님 아버지, 바람과 파도를 꾸짖어 잠잠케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나사로야 나오너라 말씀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 권세와 그 능력으로 달리다 쿰 선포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와 그 능력으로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옵소서. 빛이 있으라 말씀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하나님의 나라를, 하나님의 의를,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오늘도 우리에게 선포하시고 이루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